저는 경상북도에 있는 구미시에서 구미시의원으로 일을 하고 있고 2010년 6.2 지방선거에서 당선이 돼서 지금까지 이제 1년 6개월 정도 의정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적은 녹색당 창당준비위원회 소속이고요. 선거 때는 무소속으로 당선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선거 때 색깔을 무엇을 쓸 것이냐 고민을 하다가 분홍색하고 연두색 둘 중에서 하나를 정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여름에 하는 선거는 좀 분홍색을 하면 더워 보일 것 같다라는 계산과 그 다음에 평소에 녹색 옷을 많이 입고 다닌다라는 개인적인 이유로 연두색을 했더니 그때 저희 어머니가 너 녹색당을 한번 해봐라 라고 얘기를 <laughs> 하셨어요. 근데 저희 어머니는 녹색당에 대해서 잘 모르십니다. <laughs> 예, 그런 기억이 나고 사실은 제가 오늘 새벽 4시에 집에 귀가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유는 새벽 3시까지 저희 의회에서 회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산안 심사를 하면서 최종 그 금액을 조정하는 회의를 하면서 격론이 벌어지면서 3시에 회의를 끝냈고 작년에 아마 2시에 끝냈는데 기록을 갱신하는 <laughs> 그런 일을 겪었어요. 그래서 올라오기에 대단히 좀 힘이 들었습니다. 잠깐만 에피소드를 소개하자면 어제 굉장히 이슈가 됐던 부분이 낙동강변의 둔치, 그러니까 4대강 공사의 결과물이죠. 거기에 구미시에서 수상비행장, 골프장. 근데 골프장 이름이 자꾸 변해요. 처음엔 친환경 골프장이었다가 안 먹히니까 친서민 골프장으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친 다음에 뭐가 붙을지. 환경을 이렇게 친다는 의미라면 맞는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하고 뭐 선착장, 오토캠핑장 이런 부분들을 시에서 밀어붙이던 그런 게 있었고, 기본 설계 용역비 12억 원이 예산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격론이 붙었죠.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통과됐을까요? 삭감됐을까요? 괜히 물어봤네요. <laughs> 예, 삭감됐습니다. 삭감이, 예. 사실은 구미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경상북도 고 박정희의 고향 또 그런 곳이라서 선거 후보자들이 박근혜와 같이 찍은 사진을 포스터에 거는 게 당연한 그런 곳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그런 결과가 나왔냐면, 그러니까 지금 사실 한나라당에 대한 정서가 굉장히 나빠요. 서울보다 오히려 더 나빠요. 그러니까 서울보다 진보적인 민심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한나라당이라는 특정 집단에 대한 감정은 현재 대구 경북 지역의 도시 지역들은 서울 지역보다 오히려 더 나쁘다.
예, 그런 상황에서 작년 지방선거가 진행이 됐고 한나라당의 공천을 받지 않은 후보들이 한나라당 공천을 받은 후보들보다 더 많이 당선됐습니다. 그래서 초창기에는 저를 비롯한 소위 진보 성향의 시의원 두세 명 정도가 낙동강 그 계획에 대해서 반대 의사를 밝혔는데 조금씩 이렇게 중간파가 붙어 나가다가 한나라당의 특정 의원께서 반란표를 던지셨어요. 이건 시기상조다 해서 6대 7의 결과로 어제 삭감이 됐고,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 제가 4시에 집에 가서 <laughs> 잠을 자고 해서 좀 멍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앉아있는 풍경도 제가 어제 앉아있던 회의장의 풍경과 너무 다르고 좀 저의 복장도 그렇고 만나시는 분들의 특성도 그런데요. 그래서 약간 꿈을 꾸고 있는 느낌이 들고, 제가 사실 못 올라올 뻔했어요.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근데 좀 힘을 내서 올라왔고, 올라오기로 하면서 그냥 빨리 내려갈 걸 전제하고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좀 뒤풀이나 이런 것들을 길게 가지지 못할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럽습니다. 근데 빨리 내려갈 게 아니었으면 아예 못 올라왔을 거기 때문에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 좀 꿈을 꾸고 있는 <laughs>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제목이 왜 고향으로 돌아가서 시의원이 됐느냐라는 그런 질문이었던 것 같은데, 사실은 정치를 결심하다 했었는데 아까 녹색당 설명, 해적단 설명하실 때도 운동과 정치의 연관관계, 그 운동을 통한 대중성의 확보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정치를 결심하다라는 질문에 깔려있는 것은 운동을 결심하다 였던 것 같은데, 그 운동을 결심하다에 대한 얘기들을 제가 여기저기서 자주 했었어요. 사실 이렇게 그런 주제, 비슷한 주제로 많은 강연을 했었기 때문에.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통 저보고 20대 10년 동안 있었던 일을 얘기하라는 그런 강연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laughs> 여기서 그것을 풀기는 힘들 것 같고, 선거 직전에 결심했던 것들을 좀 얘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직업적인 정치인이 되겠다라는 생각은 가져본 적이 없었어요. 2009년 겨울 이전까지 가져본 적이 없었고, 그 당시에 이제 저는 대학을 졸업한 지 얼마 안 되는 시체말로 프리터였습니다. 칼라티비라는 방송 아시나요? 예, 거기서 구성작가로 이제 준 활동을 하고 있었고, 또 그러면서 청년 백수인 상황이었었죠.
그리고 대학교 때는 이런저런 운동들 했었습니다. 안티조선 운동부터 시작을 해서 사실 제가 녹색당 네 번째 정당이에요. 네 번째 정당인데 그 정당 활동들도 많이 했었고, 정당 활동을 그만두는 시점과 제가 졸업하는 시점이 거의 비슷했었고 향후의 운동을 모색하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근데 간단한 것은 막 거창하게 지식인의 사명 이런 걸 가지고 고향으로 하방해서 여기 내려와서 뭔가를 하겠다 이런 의미는 아니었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전 느꼈어요. 그러니까 서울 레드오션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쓰듯이 더 이상 내가 여기서 굳이 살아야 할 이유는 없다. 그리고 일자리로 치더라도 여기서 내 일자리가 있을 것 같진 않다. 이런 것들. 그래서 일단은 구미로 돌아가자라는 거였습니다. 일단은 구미로 돌아가자는 거였고, 자연스럽게 살면서 하는 운동. 예, 그러니까 운동의 목적을 위해서 어디론가 가는 것이 아니라 예전에 빈민운동을 하셨던 뭐 제정구 선생이나 정일우 신부 이런 분들이 갖고 계셨던 그냥 산다라는 생각으로 갔었어요. 그리고 선거를 출마하게 된 계기는 이렇게 얘기하면 약간 오해 소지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취업 전략이기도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원하는 활동들을 하면서 먹고 사는 그냥 어떻게 보면 이상적이고 어떻게 보면 소박한 그런 생각이었고, 그렇다면 왜 운동에서 그치지 않고 제도권 정치로 가게 되었느냐 했을 때 좀 복합적인 요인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마침 지방선거가 다가와 있었던 상황이 있었고요. 그래서 한번 나가보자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내가 10년 동안 깨우치고 배우고 느끼고 경험했던 것들을 발휘해보자라는. 그러니까 선거를 하기, 아까 전에 선거 기획 캠페인, 정책 짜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것들이 종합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종합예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선거가. 예, 그래서 한번 부딪혀보자. 그리고 기초의원, 시의원이라면 내가 못할 게 없다. 예, 그렇게 부담을 갖지 말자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걸리는 부분은 금전적인 부분인데, 금전적인 부분은 이제 청년 정치에 관해서 우리가 진짜 좀 숨기지 말고 대놓고 이렇게 대책을 논의해야 될 그런 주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때 저의 영악한 계산으로는 지금 선거제도에서 15% 이상 득표를 하면 선거 비용 일정 항목에 해당하는 그 선거 비용의 전액을 보전을 받게 됩니다. 근데 제가 15%를 넘을 수 있다라는 계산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역으로 이제 구미는 한나라당이라는 당의 독점이 굉장히 강한 도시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것을 넘어서고자 하는 반대 여론 또 굳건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은 제가 봤을 때 최소한 20% 30%는 된다.
그렇다면 15%를 내가 얻을 수 있다라는 계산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는 사실은 있었다고 봐야 되고, 그리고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것은 풀뿌리 운동이었습니다. 의정활동이라기보다. 근데 풀뿌리 운동이라는 것이 말은 좀 쉬울 수 있는데 직업을 전업적인 풀뿌리 운동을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의정활동하고 의원으로서 경험을 하는 것은 제가 의회 안에서 조례를 만들거나 예산을 심사하거나 함으로써 풀 수 없는 문제들을 활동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컨대 작년에 그 검색순위 1, 2위를 다퉜던 구미 단수 사태, 5일간의 단수 사태를 겪고 난 다음에 시민들이 이제 집단 소송에 들어갔었습니다. 그때 제가 제 지역구를 맡아서 그 서류들을 취합하는 일을 했었는데, 이건 사실 시의원이 의정활동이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풀뿌리 활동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제가 시의원 타이틀을 걸고 있으니까 좀 더 낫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세속적인 이유를 넘어서서 현재 풀뿌리, 한국 사회 미숙한 환경에서 풀뿌리 운동을 위해서 시의회 또는 시의원이라는 이 포지션이 전략적으로 일단 유효하게 발휘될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도 같이 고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풀뿌리 활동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예컨대 박원순 시장처럼 시민운동을 통해서 시체말로 스펙을 쌓고 명성을 쌓아서 적기의 정치판으로 갈아타서 정치인이 되는 그런 코스가 아니라 제도권 정치부터 먼저 경험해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은 정치, 제도 정치보다는 운동가로서 생각을 스스로 하고 난 직업 정치는 안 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지만 그리고 그 이유는 제가 사실 정치인으로서 적합한 성격과 그런 기질을 갖고 있지 못하다고 생각을 했었지만 그런 저도 일단 해보고 있기 때문에 척후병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보고 그래서 풀뿌리 활동과 관련해서 기초의원 직에 먼저 과감하게 도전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경로이다. 이렇게 저는 선거 출마 결심 때도 생각을 했고 지금도 그 생각은 오히려 더 강하게 갖고 있습니다. 그 참 근데 항상 강연 때 청년이라는 단어가 떠나질 않아요, 저에게서. 근데 저는 사실 선거할 때 제 선거 팜플렛 명함에 청년이란 말은 한 글자도 등장하지 않고 젊 젊음 젊다의 젊자도 하나도 사실 등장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비 밀크라고 하는 정치인 아시나요? 밀크라는 영화가 제가 선거 출마 직전에 나왔었어요. 그 동성애자 지방의원이죠, 미국에. 근데 그분도 제가 어렴풋이 알고 있기로는 성정치를 전면에 내세우는 쪽에서 점차 조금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유능하고 혁신적인 의원인데 게이다. 예, 이런 쪽으로 좀 갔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예컨대 추미애 의원 같은 사람들은 약간 여성 정치라는 것은 좀 전면에 부각되지는 않았던 그런 캐릭터였죠. 저 역시도 청년이라는 것을 부각시키지 않았던 그런 선거 캠페인을 했었는데 그건 그냥 저의 <laughs> 생각이었고, 나오니까 이제 청년이라는 것, 나이 이런 것들이 많이 부각이 되고 당선된 이후에도 사실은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정치를 결심할 때 충분하게 숙지 못했던 것은 내가 어떻게 생각하든 간에 상대방이 받아들이는 것은 다르다. 내 생각과 다르다라는 것을 결심을 하지는 못했고, 사실 그때 그걸 제가 그런 부분들을 다 알고 꿰뚫고 있었다면 결심하기는 힘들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무식해서 용감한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건데, 근데 최근에 약간 생각이 바뀐 것은 한국의 청년 세대 정치인이 흔하지는 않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럼 나 역시 청년 담론에 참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많이 갖고 있습니다.